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. 귤을 입에 물고 있는 소, 요거는 황소가 아니니까 이제 희귀 펫일 것 같고, 새로운 유모차, 가디언 사자는 이제 영구적으로 상점에서 판매가 될 거라는 얘기도 있고, 요 집 멋있네. 중국집. 중국집이래. <laughs> 상자, <laughs> 요 딸랑이도 새로 나오고,
중국집이 아니라 새해집이야, 엄마. 중국집 아니 새해집.
자동차도 새로 나오고, 콩콩이, 그지? 또 새로 나오고,
중국 가디언 사자.
가디언 사자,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. <laughs>
나는 반은 내 취향이고 반은 내 취향 아니야.
이게 영구적으로 이제 상점 펫으로 나온다고 하면 로벅스 800으로 팔린다고 하니까 처음에는 이제 값어치가 높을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값어치가 많이 떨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물에 빠졌네.
꽉. 갑자기 벌이 날아다니네.
그럼 여기서 업데이트 소식 마무리하겠습니다.